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세상입니다.
천원짜리 변호사가 미국에서는 1,500원짜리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간단한 경제 지식과 드라마 해외 반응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자는 천원짜리 변호사를 sbs 채널에서 금요일, 토요일 오후 10시에 볼 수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변호사 비용을 1,000원만 받고 의뢰인을 법정에서 변호해주는 남궁민 변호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청자들은 애플 TV 플러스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한국 제목 천원짜리 변호사의 해외 제목은 원달러로 1달러 변호사입니다. 2022년 9월 말 현재 미국 돈 1달러는 한국 돈 1,430원입니다. 대략 1,500원입니다. 한국에서 1,000원짜리 변호사가 해외에선 1,500원짜리 변호사입니다. 정확하게 하려면 원래 1,000원짜리 변호사는 70센트 변호사로 번역해야 합니다. 1달러로 번역한 것은 저렴한 돈을 받고 변호를 한다는 의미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한국에 1,000원짜리 생활용품점이 많은 것처럼 미국에도 저렴한 생활용품을 파는 1달러 샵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 시청자들에게도 1달러 변호사라고 하면 저렴한 변호사라는 의미가 강렬히 전달될 것입니다. 간단히 환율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우리나라 돈과 달러의 교환 비율입니다. 2022년 초 원달러 환율은 1,180원이었습니다. 2022년 9월 말 현재 1달러를 1,430원, 대략 1,500원에 교환할 수 있습니다. 미국 쇼핑몰 아마존에서 오렌지 1달러짜리를 직수입할 때 예를 들겠습니다. 2022년 초에 오렌지 한 개를 1달러인 1,180원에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2022년 9월 말에는 1,500원 가까이 내야 합니다.
같은 1달러인데 환율 상승으로 수입할 때 300원을 더 내야 합니다.
원달러 환율 상승으로 수입할 때 물가가 상승했습니다. 거의 모든 원자재를 수입하는 대한민국은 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규모 쇼핑 행사인 광군제가 11월 11일입니다. 미국의 대형 할인 행사인 블랙 프라이데이가 11월 25일입니다. 환율 상승으로 해외 직구를 하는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반면에 원달러 환율 상승은 수출 기업에게는 이익이 됩니다. 한국 사과를 1달러에 미국 아마존 쇼핑몰에 판매를 한다고 합시다. 2022년 초에 사과 한 개를 1달러인 1,180원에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2022년 9월 말에는 사과 한 개를 1,500원 가까이 받고 팔 수 있습니다. 수출하는 사람은 300원 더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래는 환율 상승으로 수출 이익이 늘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몇 달 새 원달러 환율 상승에도 불구하고 수출이 좋지 않습니다. 몇 달째 무역 수지는 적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 중 하나는 수입하는 원자재와 중간재의 가격이 상승해서 수출품의 원가가 상승해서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대한민국과 경쟁관계에 있는 일본의 환율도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10여 년간 일본은 아베노믹스로 일본의 엔달러 환율을 상승시켜서 일본 수출 경쟁력을 증가시켰습니다. 아베는 죽었지만 국제적인 경제 환경이 일본의 환율을 급등시켰습니다. 엔달러 환율로 인한 일본의 수출 경쟁력 증가는 대한민국의 수출 경쟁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일본의 엔화 환율 상승으로 인한 일본 수출 경쟁력 증가는 1990년대 동남아 외환위기의 원인 중 하나였습니다. 1995년 일본은 역플라자 합의를 통해 엔달러 가치를 상승시킵니다. 그 뒤 일본 기업들의 수출 경쟁력이 상승하였습니다. 일본 기업들의 수출이 증가하면서 동남아 국가들과 한국 기업들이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 당시 동남아 국가들과 한국은 수출이 감소하고 무역 수지 적자가 늘었습니다. 그 이후 태국에서부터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면서 시작한 경제위기는 1998년 한국의 외환위기로 이어졌습니다. 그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도 원달러 환율 상승과 일본의 엔달러 환율 상승, 대한민국의 무역 적자 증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환율 상승의 위기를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합니다. 다시 천원짜리 변호사 드라마로 돌아오겠습니다. 드라마 2화에서 어린 소년 의뢰인이 500원짜리 동전 2개인 1000원으로 변호 의뢰를 합니다. 남궁민은 어린 의뢰인에게 동네 구멍가게에서 짜리 하드 값을 내게 하고 변호 의뢰를 맡습니다. 그 어린이 할아버지가 경비원인데 아파트 주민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걸 본 손자가 남궁민 변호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남궁민은 500원 동전 2개로 소년을 위해 일하게 됩니다. 영어 제목인 1달러 변호사로 생각하면 약 1,500원을 받아야 합니다. 드라마 2화에서 어린 의뢰인의 의뢰를 받은 남궁민은 경비원 할아버지를 괴롭히는 아파트 주민을 찾아갑니다. 주민과 말싸움하던 남궁민은 리어카로 그 주민의 차를 받아 범퍼를 망가뜨립니다. 차를 망가뜨린 것의 변호를 가십산 김지은 15에게 부탁합니다. 여성 주인공인 김지은은 1화에서 검사 15로 남궁민 변호사와 맞서다 패소합니다. 2화에서 집안 할아버지의 명령으로 남궁민 변호사 사무실에서 보조 변호사로 일하게 됩니다. 티격태격하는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다음 스토리가 기대됩니다. 천원짜리 변호사는 시청률 8%로 시작했습니다. 2020년 방영 드라마 중 가장 높은 첫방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남궁민은 과거의 드라마 김과장과 미녀공심이에서 코믹한 모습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 김과장에서는 귀여운 악당 역할을 맡았습니다. 꿈에 그리는 해외 이주를 위해서 막무가내로 돈을 쫓는 회계사의 역할을 했습니다. 돈을 위해 들어간 재벌 기업에서 개과천선했습니다.
자신보다 더 나쁜 악당들과 코믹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 미녀 공심이에서는 동네 변호사로 나왔습니다. 걸스데이 출신 박미나와 티격태격 로맨스를 잘 보여줬습니다. 미나는 미모의 언니와 비교되고 취업도 안 되어 그 스트레스로 머리에 원형 탈모가 생겼습니다. 미나와 남궁민은 알콩달콩 로맨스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남궁민은 또 다른 드라마인 붉은 태양에서는 다져진 몸으로 멋진 액션을 보여주었습니다. 드라마 스토브리그와 닥터 프리즈너에서는 똑똑하고 지적인 모습으로 멋진 슈트 차림의 전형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많은 드라마에서 남궁민의 연기에 만족하고 이번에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원짜리 변호사는 코믹하고 정의로운 연기를 잘하는 그의 주력 분야여서 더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변호사 드라마로 인기를 얻었던 박신양 주연의 동네 변호사 조들호, 박은빈 주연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와 비교하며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입니다. 천원짜리 변호사를 감상한 해외 시청자들의 반응을 소개합니다. 이 드라마를 보고 너무 신이 났습니다. 저는 최근에서야 남궁민이 나온 드라마 김과장을 보았고 그것을 좋아했습니다. 김과장을 본 이후로 남궁민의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남궁민이 나온 스토리리그 드라마를 사랑해요.
흥미진진한 오프닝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이 대립하는 이야기와 가벼운 이야기를 좋아한다면 즐길 수 있는 드라마 유형입니다.
이 쇼는 카우보이 비밥팀이 법률 사무실에 갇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법률 사무실 이름으로 카우보이 비밥을 추천합니다.
남궁민은 언제나처럼 절대적으로 환상적입니다.
약간 스포일러가 있지만 기사에서 러브라인을 가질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타입의 드라마입니다. 항상 그런 뻔뻔한 성격의 남궁민이 재미있습니다. 여자 주인공이 할아버지의 권고로 변호사 사무실에 합류한 것이 기뻤습니다.
남궁민의 슈트는 언제나 멋집니다.
남궁민 배우님 응원합니다.
기본적으로 남궁민, 이덕화, 최대훈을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마리의 외할아버지 이덕화, 미국에서 온 마리의 친한 오빠인 최대훈, 그리고 최대훈의 아빠가 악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번 방송은 매 회차별로 소소한 보통 사람들의 사건들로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그리고 남궁민 사랑합니다. 그는 정말 잘생겼어요. 저는 그의 긴 머리를 좋아합니다.
저의 스케줄에 드라마 시청 시간을 추가했습니다. 드라마 줄거리는 제가 빠져들기에 충분히 흥미로웠습니다.
감독이 신인이어서 연출이 좋지 않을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는 마음에 듭니다. 전형적인 진지한 법률 드라마로 분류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전형적인 진지한 법률 드라마를 기피하는 사람들이 이번에 시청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드라마 김과장과 드라마 열혈사제, 그리고 드라마 빈센조의 세계관과 비슷합니다.
남궁민은 모든 배우들 중 최고의 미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라마에서 남궁민은 에피소드 내내 선글라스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그가 법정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있어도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약간 밋밋했습니다. 코미디는 평이했고 초반의 몇몇 장면은 좀 징그럽게 느껴졌습니다. 김과장 같은 분위기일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인트로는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애니메이션 스타일은 정말 멋집니다.
김지은은 에이핑크 나은이나 있지 유진과도 닮았습니다. 많이 닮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분들도 느끼시는지 궁금합니다.
저의 남자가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2화에서 크게 웃었습니다. 김과장 이후로 제가 보는 재미있는 드라마입니다.
방금 에피소드 2화를 시청했고 좋았습니다. 재미있고 법조 드라마인데도 느낌이 다릅니다. 남궁민은 언제나처럼 잘생겼습니다.
이 작품이 완전히 만족스러운 결말이 되길 바랍니다. 불만족스런 결말의 예는 그가 변호사 비용으로 1,000원만 청구하기 때문에 노숙자가 되는 것입니다.
드라마 제작 발표할 때부터 기다렸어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그들의 케미를 다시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대됩니다.
여자 주인공의 할아버지가 여자 주인공을 남궁민에게서 변호사 일을 배우라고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후 에피소드에서 할아버지의 로펌 대 남궁민의 대립을 볼 것 같습니다.
아직 보지는 않았지만 오프닝 장면은 100점 만점입니다.
이거 분위기가 어떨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드라마 굿 매니저나 드라마 김과장 같이 재미있나요? 그 드라마들보다 더 진지한가요?
지금 보세요. 드라마 김과장의 변호사 버전 같은 재미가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